그래서 홍형숙 씨가 양영희를 주인공으로 한다. 아, no no 했고 어, 이제는 새롭게 무슨 이슈도 찾으셔야 되고 캐릭터도 찾으셔야 된다. 나는 사실 몇 년 동안을 리서치를 하실까 고 생각을 했어요. 그때. 왜? 장편을 만드시는데 그래도 완성이 되면 멋있을 거다고 생각을 했고, 그러니까 그것을 위해서 저의 소재들을 보시면 좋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도 일단은 영상을 직업으로 어, 프리랜서지만 좀 하기 시작한 사람으로서는 소재를 테이블 주는 것은 쉽지 않죠. 근데 실은 보이고 싶지만 오, 오사카에 사는 사람이면 우리 집에서 와서, 와서 보라고 했을 거고 주지 말고, 그런데 서울에 계시니까 그렇게도 못하고 좀 생각을 하겠다고 했어요. 다 바로 준 건 아니에요. 그리고 생각을 하겠다고 하고 계속 어, 테이블 달라 보고 싶다는 에, 연락이 그 후도 왔습니다. 그 당일날 홍형숙 씨들을 학교에 안내하는 날, 그러니까 후지하라 선생하고 홍형숙 씨들이 처음으로 만나는 날, 음, 제가 안내를 했고 통역도 했고, 어, 학교에 찾아가니까 후지하라 선생이 반갑다고, 그리고 이제 흔들리는 마음을 방송한 후였기 때문에 후지하라 선생으로서는 이제 몇 년 오래 이제 평생 거쳐서 그 졸업식이 한 삼십 초쯤 뉴스에 나오면 끝이었는데 이 삼십 분짜리 흔들리는 마음이 나왔으니까 이제 다 기뻐하셨어요. 진짜 고맙다고 해주셨고 오히려 내가 고마웠고, 음, 그 양영희 씨가 양영희가 하는 것보다 더 훨씬 깊이 있게 예, 장편으로서 어, 만드시는 분을 위해서 선생님도 좀 협력을 해달라. 이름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엑스퍼트니까 나도 이야기를 하지만 해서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다 해서 어, 안내를 했어요. 음, 근데 후지하라 선생하고 교실에서 많이 이야기를 하는 거, 근데 앞으로 그때는 후지하라 선생 짓는 것도 나는 생각을 안 했지만 앞으로 또 후지하라 선생한테 이름 문제로 여쭤볼 것이 있어서 찾아올 수도 있으니까 잘 부탁을 한다. 나는 이제 어, 완전히 그 홍형숙 씨의 팀이 아니니까 나는 아, 계속 붙어 있는 것도 아니고 어, 통역으로 먹는 것도 아니니까 또 뉴욕에 갈 준비를 하고 있고 어, 바쁘니까 앞으로는 연락을 그냥 자기들끼리 하시라고 소개를 했어요. 어, 소개를 끝나서 학교부터 나오니까 아, 홍형숙 씨가 그 이야기를 할 때도 찍었는데 음, 처음 만난 그날에 후지하라 선생한테 아, 좀 더 조금만 찍을래요 하셨어요. 그래서 선생님 여기 걸어보세요 했어요. 홍형숙 씨가. 그래서 내가 뭔지 이상했어요, 느낌이. 그래도 걸어보세요라고 이상하게 느끼는 나는 왜 내 스타일이 아니니까 어색함이 있었는데 그때 음, 음, 음 생각을 했는데 후지하라 선생도 내 얼굴 보고 어? 영희 씨는 잃어본 적 없었는데 하니까 내가 예, 감독마다 방법이 틀리고 그래도 싫으면 안 하셔도 되고요. 근데 뭐 모르겠습니다 하니까 어, 뭐 걷는 것쯤이야 걷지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어보세요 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었어요. 후지하라 선생이. 근데 그걸 찍었어요. 여기 학생이 있을 거예요. 이런 내가 아, 아, 아니다 고 느낀 이럴 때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진짜 그 있잖아요. 저희가 존경하는 교수님이라도 어? 왜 교수님 이런 말을 하지? 이렇게 느꼈을 때는 추구를 해야 된다고. 너무 믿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나중에 후회를 해도 늦다고. 그때 막 이상했으니까 지금까지 진짜 선명하게 남아있어요. 근데 그래도 한 이 정도인데 해서 내가 아, 너무 시, 너무 이상하게 생각해. 또 내, 내 것도 아니고 스타일이 다르니까 또 더 전문가고 어허, 한국에서는 이렇게 찍나? 이렇게 생각도 했고 음, 근데 선생님 어쨌든 어쨌든 오케이 해서 걸어, 걸으셨어요. 근데 이제 카메라는 익숙이 된 분이시니까 <laughs> 어, 서일본의 모든 방송국의 카메라를 받으신 분이시니까 잘 걸으셨더라, 걸으셨어요. 그래서 끝나고 안녕 하고 그 후에 음, 이제 나도 소개를 했기 때문에 무슨 혹시 일, 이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으셔야 할 때나 뭐 나 이제는 자유롭게 하시라고 하면서 했을 때 아, 영희도 여기 걸어봐 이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무슨 횡단보도였는지 그 그리 그 거기서 쓴 것은 뭐 같이 걸으면서 찍으신 것 같아요. 언제 찍으셨는지 모르겠지만 내, 내가 내 기억에서 횡단보도를 걸어봐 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왜 내를, 나를 찍어요 하니까 아니 그냥 기록에 남기는 거야 하시니까 어, 뭐 다큐멘 그건 나도 그러니까 다큐멘터리 하는 사람 다 기록하자고 하잖아요. 근데 어떻게 쓸지도 모르니까. 근데 나도 어, 보도도 하고 또 삼십 분짜리 방송이었지만 음, 만들기 때문에 뭐 나중에 양영희 만나서 이런 교포를 찍게 됐다고 하실 수도 있다고 그때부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어쨌든 그 이렇게 해보라 하는 것은 나는 안 좋아하지만 그때도 음, 네, 그런데 연극도 했었지 뭐 하셔서 걸었어요. 나도. 근데 그거 찍으셨어요. 계속 그건 이십이 년간 계속 남았어요. 사실.